님들, 저는 청년부 담당 최진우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민족 고유의 명절 추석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혹시 사정상 가족들을 만나지 못하시는 모든 분들 또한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일일 화요일 큐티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새로 시작하는 에스겔의 말씀을 기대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둔한 저희에게 진리를 알 수 있는 빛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먼저 찬송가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구십이 장 산마다 불이 탄다 고운 단풍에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산마다 불이 탄다 고운 단풍에 골마다 흘러간다 맑은 물줄기 황금빛 논과 밭에 풍년이 왔다. 드맑은 하늘가에 노래 퍼진다. 눈이 닿는 우주 공간에 손이 닿는 구석구석에 우리 주님 주신 열매 우리 주님 주신 알고 감사하자 찬송하자. 감사하자 찬송하자. 씨 뿌린 논밭마다 기름 고이고 심겨진 과원마다 열매 맺으리. 비바람 고운 햇빛 주님 선물로 가꿔온 손길마다 복이 넘친다. 눈이 닿는 우주 공간에 손이 닿는 구석구석에 우리 주님 주신 열매 우리 주님 주신 알고 감사하자 찬송하자. 감사하자 찬송하자. 이른 봄 갈고 애친 귀한 논밭에 구슴땀 흘려 적신 착한 농부는 풍성한 추수 때에 상 받으리라. 약속하는 청으로 기름지리라.
눈이 닿는 우주 공간에 손이 닿는 구석구석에 우리 주님 주신 열매, 우리 주님 주신 알곡 감사 자 찬송하자. 감사 자 찬송하자. 말씀에 굳게 서서 씨를 뿌리면 날마다 단비 내려 가꿔주시리. 황문지 갈고 헤쳐 쉬지 않으면 풍성한 추수 때는 감사뿐이라. 눈이 닿는 우주 공간에 손이 닿는 구석구석에 우리 주님 주신 열매, 우리 주님 주신 알곡 감사하자 찬송하자. 감사하자 찬송하자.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겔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 여인이 있었으니 한 어머니의 딸이라. 그들이 애굽에서 행음하되 어렸을 때 행음하여 그들의 유방이 눌리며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나니 그 이름이 형은 오홀라요 아우는 오홀리바라. 그들이 내게 속하여 자녀를 낳았나니 그 이름으로 말하면 오홀라는 사마리아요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이니라. 오홀라가 내게 속하였을 때 행음하여 그가 연애하는 자 곧 그의 이웃 앗수르 사람을 사모하였나니 그들은 다 자색 옷을 입은 고관과 감독이요 준수한 청년이요 말타는 자들이라. 그가 앗수르 사람들 가운데에 잘생긴 그 모든 자들과 행음하고 누구를 연애하든지 그들의 모든 우상으로 자신을 더럽혔으며 그가 젊었을 때에 애굽 사람과 동침하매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으며 그의 몸에 음란을, 음란을 소돔을 당한 바 되었더니 그가 그때부터 행음함을 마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를 그의 정든 자 곧 그가 연애하는 앗수르 사람의 손에 넘겼더니 그들이 그의 하체를 드러내고 그의 자녀를 빼앗으며 칼로 그를 죽여 여인들에게 이야깃거리가 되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그에게 심판을 행함이니라.
그 아우 오홀리바가 이것을 보고도 그의 형보다 음욕을 더하여 그의 형의 간음보다, 간음함보다 그 간음이 더 심함으로 그의 형보다 더 부패하여졌느니라. 그가 그의 이웃 앗수르 사람을 연애하였나니 그들은 화려한 의복을 입은 고관과 감독이요 말타는 자들과 준수한 청년이었느니라. 그 두 여인이 한 길로 행함으로 그도 더러워졌음을 내가 보았노라. 그가 음행을 더하였음은 붉은색으로 벽에 그린 사람의 형상 곧 갈대아 사람의 형상을 보았음이니 그 형상은 허리를 띠로 동이고 머리를 긴 수건으로 쌌으며 그의 용모는 다 준수한 자 곧 그의 고향 갈대아 바벨론 사람 같은 것이라. 그가 보고 곧 사랑하게 되어 사절을 갈대아 그들에게 보내매 바벨론 사람이 나와 연애하는 침상에 올라 음행, 음행으로 그를 더럽히매 그가 더럽힘을 입은 후에 그들을 싫어하는 어, 마음이 생겼느니라. 그가 이같이 그의 음행을 나타내며 그가 하체를 드러내므로 내 마음이 그의 형을 싫어한 것 같이 그를 싫어하였으나 그가 그의 음행을 더하여 젊었을 때 곧 애굽 땅에서 행음하던 때를 생각하고 그의 하체는 나귀 같고 그의 정수는 말 같은 음란한 간부를 사랑하였도다. 내가 젊었을 때 행음하여 애굽 사람에게 내 가슴과 유방이 어루만져졌던 것을 아직도 생각하도다. 아멘. 본문 설명을 먼저 하겠습니다. 어, 이스라엘 민족은 그 어렸을 때에도 우상 숭배하리만큼 깊이 부패하였으며 핍박자들의 우상까지 섬기리만큼 심히 부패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의 우상 숭배를 음행으로 비유하신 이유는 그 백성을 사랑하시되 남편이 아내를 사랑함과 같이 하시기 때문입니다. 어, 사 절에 오홀라는 그녀의 장막을 의미하는데 자기가 제 마음대로 만든 장막이라는 뜻입니다. 북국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이 자기의 마음대로 우상을 섬기기 위해 신당을 세운 것을 염두에 둔 어, 명칭입니다. 오홀리바는 나의 장막에, 어, 나의 장막이 그녀에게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그곳을 성전 두시는 곳으로 지정하시고 친히 그곳에 성전을 세우신 사실을 염두에 둔 명칭입니다. 오 절에서 칠 절에 오홀라 곧 어, 북국 이스라엘은 하나님보다 앗수르를 의지하며 살고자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이와 같은 행위는 앗수르의 화려함과 그 권세에 미혹되어 이끌린 결과였습니다. 준수한, 어, 그리고 잘생긴이란 말들은 어, 비유인데 앗수르의 화려함과 그 권세의 강대함, 강대함을 가리킵니다. 이스라엘은 그것들에 끌렸는데 하나님은 그 행위를 음행과 같이 간주하셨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모르고 세상의 영광과 세력을 좋아하여 쫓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음행이라고 하십니다.
팔 절에 사람이 한번 음행을 행하면 그것을 고치기 어렵고 결국 하나의 습성이 됨과 같이 이스라엘 우상숭배의 습성은 그 역사의 초기 애굽 시대에서부터 생긴 것이었습니다. 구 절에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을 그 의지하였던 앗수르의 손에, 어, 벌하십니다. 십 절 어, 여인들에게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셨는데 이스라엘이 저렇게 벌받은 사실이 모든 나라들에게 거울이 된다는 뜻입니다. 십일 절에는 유다의 음행은 한 나라와 관계된 것이 아니고 세 나라와 관계된 것이었습니다. 앗수르, 바벨론 또한 애굽으로 더불어, 어, 그리하였습니다. 십이 절에 앗수르 사람을 연애하였나니라고 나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앗수르를 의지한 것을 비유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을 보면 붉은색으로부터 시작해서 형상을 보았으니라고까지 나오는 그 구절은 그때 유다 나라가 하나님께 대한 신앙이 없었기 때문에 허황, 어, 허황하게 들떠서 세상 세력이라면 무엇이나 붙잡으려고 덤빈 사실을 잘 강조합니다. 십칠 절에 그가 더럽힘을 입은 부터 이제 마음이 생겼느니라까지 본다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하나님만 의지하지 않고 다른 나라를 의지하면 하나님 앞에 더러운 자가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어, 유다는 바벨론의 원조를 받음으로 더럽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가 그렇게 된 뒤에는 바벨론을 배반하였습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보면 유다가 또 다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애굽을 의뢰한 사실을 책망하였습니다. 유다의 이와 같은 행동은 일찍이 그, 어, 부조시대 애굽에서 우상을 섬기며 범죄하던 생활이 그리워서 그 생활로 되돌아간 셈입니다. 네, 여기까지 본문 설명을 했다면 이번에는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과 남유다처럼 우리가 아직도 버리지 못한 영적 음행은 무엇입니까? 당신은 무엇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합니까? 그리고 무엇을 더 사모합니까? 그것이 세상의 권력입니까? 재산입니까? 아니면 인맥입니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어, 또 뉘우쳐야 할 것이 있으면 뉘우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적용할 부분은 하나님이 여러 가지로 경고해 주심에도 깨닫지 못하는 나의 죄는 무엇입니까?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아 내가 아직도 그리워하는 애굽, 애굽의 시절은 언제입니까? 우리가 한번, 어, 생각해보고 다시금 마음을, 어, 잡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묵상 간증은 페이지 백십구 쪽에 변하길 성도님의 중독된 남자라는 글입니다. 저는 지난 몇 년간 음료 판매 영업을 했습니다. 원래 술을 즐기는 편인데 영업 매출을 일으켜야 한다는 구실까지 더해져서 더욱 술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술을 마셨고 저 스스로 이 술은 내가 좋아서 마시는 게 아니라 일 때문에 마시는 거야 라고 합리화하며 무절제하게 마셨습니다. 그 결과 회사에서는 능력 있는 직원으로 인정받았지만 가정에서는 여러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잦은 음주로 음주운전을 하고 온라인 도박에 빠지다 보니 가정 불화가 점점 심해진 것입니다. 그렇게 세상을 사모하여 쫓던 중 온라인 도박으로 쌓인 부채가 더 이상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경제적인 위기 상황에서 도박을 끊고자 도박 중독 상담사를 만났는데 그분의 권유로 말씀 묵상을 하는 교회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매주 구속사의 말씀을 들으면서 이 모든 사건이 주께 돌아오라고 하신 일이구나 라고 깨달아졌습니다. 또한 내가 주께 온전히 돌이키지 않으니 하나님이 나의 가장 약한 부분인 체면과 물질을 무너뜨리셔서 돌아오게 하셨구나 라고 생각이 되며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공동체의 도움으로 그동안 우상, 어, 삼아온 세상 것들을 내려놓는 적용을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저의 그런 인간적인 노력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젊었을 때 곧 애굽 땅에서 행음하던 때를 생각하는 유다처럼 취중 전치 팔주에 폭행을 당하고서 또다시 음주운전을 한 것입니다. 그제야 저 자신은 백 퍼센트 죄인임을 인정하며 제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깨닫고 모든 것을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폭행 사건을 세상 방법으로 소송하여 가해자에게 약 오천만 원의 금전적 보상을 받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교회의 소그룹 리더와 대화를 나누, 어, 나누다가 이 또한 나의 무절제한 음주로 벌어진 사건이구나 인정하게 되면서 소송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저의 욕심과 죄를 보게 되니 이 사건이 구원의 사건이 되기를 바라며 가해자를 향한 긍휼한 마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 후 저는 주님의 은혜로 회복되어 현재 공동체의 소그룹 부리더로 섬기고 있습니다. 또한 단도박 모임에서는 신규 모임 창립 및 대표를 역임하고 외국어 교본을 번역하여 개정위원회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물론 술과 도박에 중독되어 있던 사람으로서 언제 다시 젊었을 때 애굽 땅에서 행음하던 때를 그리워하며 돌아갈지 모르는 연약한 인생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안에 거하고자 한다면 어떤 사건 가운데서도 주께서 저를 지켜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높여 경배하고 사랑합니다. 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적용하셨습니다.
추석인 오늘 중독에서 건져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아내와 세 아들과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겠습니다. 과거에 같이 술 마시던 지인들을 만날 때마다 저의 간증을 하며 전도하겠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들도 묵상 간증을 적어보시고 어, 주위의 분들과 어, 여러분이 만난 하나님 그리고 변화된 여러분의 삶을 나누는 귀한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큐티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홀라와 오홀리바처럼 하나님께 택함받은 백성임에도 세상에서 힘있고 준수한 자를 사모한 저의 행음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날마다 말씀으로 저의 죄를 회개하여 주님의 거룩하고 순결한 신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명절 기간에 식구들을 만날 때 세상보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